아, 잘못을 했으면은 죽어야지.
야, 알았어.
아, 잠깐만요. 잠깐, 미안해요, 미안해요.
죽어야지.
진짜 잘못했어. 진짜 잘, 아, 진짜 잘못했어. 다 드릴게, 다 드릴게. 마인크래프트 컨텐츠 방송 중 일부인 탈출맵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두 번째로 드디어 시청자분의 탈출맵을 두 번째로 받아서 플레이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번에는 굉장히 기대되는 게, 어, 직접 전문으로 탈출맵을 만드신 우리 결청님께서 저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이렇게 탈출맵 위즈러 전용 하, 탈출 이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와!
너무 감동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예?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이 탈출맵이 슬프다는 말이 있어요.
<laughs> 갈게요.
아, 잠깐만.
다, 다 울었는데?
아, 울었어 벌써?
예.
<laughs> 자, 어쨌든 이 탈출맵은 저희는 항상 막 좀 신나게 놀고 약간 party tonight 막 이런 기분인데 오늘 탈출맵은 약간 슬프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탈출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부분이 좀 많이 잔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멤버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볼륨이 안녕?
아따, 씨발, 이걸로 니 모가지를 이렇게 베버릴 거야.
<laughs>
씨발, 어. 내가 이걸로 니 모가지를 따가지고 내 우리 집에다가 걸어놓을겨.
아, 걸어놓을 거야?
어.
<laughs> 장식으로?
그 부의 상징 그거 몰라?
어, 야, 미친, 야, 모션이 진짜.
무슨 대가리? 어? 이거, 와봐, 와봐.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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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아픈데?
모가지 좀 장식하자.
아, 잠깐만요. 저 진짜 따이겠어요, 그러다가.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누구 설명해야 되나요? 아, 알겠습니다.
어, 저.
자, 천생님 안녕하셔요?
아, 테니스! 테니스! 스파이크 강서부 테니스! 지로야, 너 테니스에 소질이 있어 보이는군.
네. 아, 정말요?
우리 탁구부에 들어오지 않을까?
<laughs>
선생입니다.
죽어라!
감히 내 씨발, 니 모가지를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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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어, 게임 모드야.
<laughs> 자, 다음은, 자, 우리 설레님.
성냥, 성냥을 사세요.
성냥 파는 사람이 너무 등치가 좋은데? <laughs> 이 등치가 너무 좋은데?
성냥.
<laughs> 자, <laughs> 설레 어디 갔어?
이번 역은
<laughs> 설레!
저는, 저는 바닷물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알겠습니다. 나 우리 설레님이 스킨이 너무 밝아가지고, 지금 제가 shader를 켰거든요, 잠깐? 너무 밝아가지고, 너 눈이 아플 지경이에요, 지금 너는. <laughs> 좀 어두운 데 가있어.
자체 발광, 자체 발광, 자체 발광,
아, 너, 아, 자체 발광.
아, 이건 적당히 좀 때릴 필요가
아, 어디서 개소리를.
자체 발광.
있겠다.
아하!
자, 한번 오늘 탈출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인크래프트 과거의 결말 탈출맵. 아, 이름부터 일단 조금 뭔가 신기하죠? 자, 제작자 결청님께서 한참 많은 인기와 발전을, 어, 몰아 일으킨 제작자.
이거는 제가 인정할 수 없겠네요. 이거는. 이거는, <laughs> 이거는, 어, 이상하네. 다시 만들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오케이. 자, 장르. 장르 굉장히 많아요. 종합 세트거든요. 자, 스토리 마검, 추리 감동, 슬픈 해절, 힐링 반전, 소울 미스터리 힐링이라고 합니다. 자, 다들 이해하셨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 알, 알아요. 저도 알아요.
이거 뭐지?
스토리 읽을 때 잔잔한, 아, 맞아. 아, 나 부금 그거, 아! 결청이 좀 부금을 안 받았네? 자, 잠깐 다운받고 금방 올게요, 여러분들. 자, 녹화 잠시 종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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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금을 다운받고 왔습니다. 자, 자, 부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칙과 지켜야 할 것. 일 점 칠 점 이 버전으로 꼭 해주세요.
노노노노노노.
아, 오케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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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위 버전으로 괜찮아, 괜찮아. 스마트 무빙 사용 금지, 그리고 에센셜 명령어 금지, 난이도 평화로 미니로 사용 금지, command block 허용 절차에 따라주세요.
아, 아.
오케이, 알-, 했나? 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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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겠지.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우리에게 편집의 힘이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맞아?
가자, 가자, 가자.
어차피 비제이 갈 거지만.
그럼요, 그럼요.
뭐야, 이거는? 오케이. 자, 일단은 여기를 한번 천천히 둘러보다가 없네요. 자, 바로 현관으로 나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어? 모든 것이, 부금 이를 틀어주세요.
어,
모든 것이 이상하고 혼란스럽다. 그 사건 이후로 모든 게 이상해졌다. 위즈러 마을. 그곳엔 마을 사람들과 그 마을을 관리하는 이장님의 아들 위즈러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다.
아유, 잘못 살고 있.
위즈러. 위즈러는 일 년 전 안 좋은 사고로 예, 우울증에 시달리던 상태에서 혼자 집에 살고 있었다. 이건 맞는 것 같아. 그때 안 좋은 사고로 말할 것 같으면 그 사고는 바로 교통사고였다.
아니, 마사카.
끼꽝! 아, 이거 진지하게 하는데. 아, 진짜! 진지해져, 제발, 제발. 진, 진지해져, 말이야.
아! 문 열어! 아이씨!
진지해져. 제발 진지해져, 말이야.
아이씨, 문 열어!
그 사고로 의해 옆에 타고 있던 여동생은 죽어버리고 앞에 타고 있던 엄마는 병원에 기억을 잃은 채
모가지를 따버리겠어.
침대에 누워 계신다. 그리고 아 운전석에 타고 있던 미치광이 아빠는 미치광이? 사고 이후 행방불명 상태다. 아버지가 일부러 낸 거야, 그러면 이걸?
세상에.
가기다.
그 사고 당시 그때 위즈러의 생일이었다. 벌써 시간이 일 년이 지났다. 오늘 사고가 지난 지 일 년. 일 년이 된 위즈러의 생일이다. 아빠가 사라진 후 모든 게 이상해졌다. 마을 사람들도 전부 이상해졌다. 그리고 아빠는 이 년 전 과학에 미쳐 감정을 잃은 미치광이가 됐다. 그리고 오늘 아침 아빠에게 편지가 왔다. 아빠는 정신 이상한 데다 이상한 발명품을 만드는 과학자다. 행방불명될 줄 알았던 아버지에게 갑자기 편지라니? 편지. 어, 뭔가 나에게 어울리잖아.
이거 봐.
편지를 읽고 난 후 그 편지의 내용은 바로 아빠의 연구소가 파괴됨과 함께 이 세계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엄마의 기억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여동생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발명품을 개발하셨다고 오늘 아침 편지가 왔다. 주인공인 나는 아빠의 말대로 이 세계의 운명, 엄마의 기억, 여동생의 목숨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해 주인공인 나는 여행을 떠난다. 일단 발명품은 마을 어딘가에 놓아두었다고 한다. 한번 찾아보자.
포켓몬인 줄.
여행을 떠났다!
좋았어.
<laughs> 가자!
박사님한테 가겠어.
어서 가자! 여행을 떠나버렸네! 빨리 찾아! 뒤져버려!
어, 여기 길이 있어!
<laughs> 뒤져버려!
이쪽으로 와봐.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길이 있어.
아, 좋아. 일단 미치광이가 된 아버지. 어? 길 있잖아.
가자.
좋아. 이제 시작이라고. 과연 탈출맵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기대가 되는 탈출맵이네요.
포켓몬인 줄.
밖으로 나가는 길인가?
좋아, 포켓몬, 포켓몬 마스터다.
일단 이것도 가보죠. 이곳은 처음 보는 곳인데 여긴 뭐 하는 곳이야? 어? 어, 아, 아, 피 다섯 방울. 무슨 코피를 흘린 것도 아니고.
어, 다섯 방울이야?
레버가 있어, 얘들아!
아우.
이런, 포켓몬 다섯 마리 중 한 마리를 선택해야 된다니. 이럴 수가!
그럼 나한테 네 마리를 줘.
알았어. 자, 한번 나가보도록 합시다. 부, 경찰님 부금을 좀 틀어야겠어.
아니, 다이빙 때가 있잖아.
어, 야, 미치, 여기 완전.
지라님도 수영 한번, 수영 한번.
아니야, 아니야. 나 수영하면 안 될 것 같아. 가진 게 너무 많다고? 자, 천생!
아, 내 일 번 선수.
천생, 이끼마스!
전, 아,
선생.
야!
사! 아, 네, 여기 뚫려있어!
안돼, 천생!
내 왜
왜
여기 싫어.
죽었겠어?
좀,
돌아오지 못하고 있니? 야, 이런데 잘 살펴봐. 꼭, 분명 결청님이 만든 건 하나도 놓치면 안 된다고. 빨리 찾아보라고. 빨리, 빨리, 빨리.
좋아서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여기 저, 저 닮은 해바라기 하나 있네.
뭐요?
꺾어버려야지.
꺾어버려야지. 이거 어딨어?
씨앗부터 뽑아버려야지.
확 그냥 뿌리채 뽑아버리려니까.
시무룩.
없어? 어, 여기 길이 있군.
여기 묘지 있어.
없어.
아니에요, 묘지.
묘지?
묘지 아니야.
그거 아마도 우리의 웃음일 거야. 우리의, 우리의 재미가 지금.
마침 네 명이네?
선텐, 선텐.
지현님 마침 네 개야.
<laughs> 안 돼, 야, 너 네 개야, 우리 하필. 왜 네 개야? 한 사람 한 명씩인가?
다들 죽어.
<laughs> 이럴 수가.
그런가 봐.
그건,
결청님이 이거를 완전, 제작자분이 완전 이걸 간파하고 있었군.
걸리면 여기서 잡는 거야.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그 미치광이 아버지를 찾아서 가야 될 것 같군요.
예, 레버 있으니까 열지.
음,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상자가 있는데?
이 바닥은 아바, 아빠의 편지가 떨어져 있던 그 자리.
아, 아빠.
편지가 없잖아?
편지 어디 갔어?
편지, 편지 어디 갔니?
와, 밑장 빼지 마라.
밑장 빼지 마라.
어, 뭐 없어요.
편,
없는 척 하지 마라.
없다.
어디였어?
알았다.
아, 아마테라스!
안 돼!
없네? <laughs> 그렇다면, 아마테라스!
선생님, 전 없어요. 다 드릴게요. 아, 진짜 없다니.
없네? 그렇다면,
대감.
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어, 잠깐만.
왜 날 쥐...
<laughs> 아! 없잖아. 아니?
원래 없었다는 걸로?
아, 그 자리? 아, 원래 없었던 자리?
야, 이봐, 위즈러.
야.
잘못을 했으면은,
약간 말이
야!
아, 잘못을 했으면은 죽여야지.
야, 다 바꿔.
아, 잠깐만요. 잠깐, 미안해요, 미안해요.
없어야지.
진짜 잘못했어. 진짜 잘못, 아, 진짜 잘못했어. 다 드릴게, 다 드릴게.
야!
다 드릴게, 다 드릴게.
한 번씩 주고, 한 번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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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 다 때려.
아, 잠시만요. 진짜 잘못했어요.
야, 둘러싸.
아, 형님들!
돈 얼마 있냐? 짰어.
야, 돈 좀 내놔봐. 야, 형이 지금 배고픈데, 핫도그랑 라면 내가 백 원 줄 테니까 사와.
아, 잠깐만. 자, 자, 아, 잠깐만.
십 초 내에 사와.
아, 잠깐만요. 야, 스토리가, 스토리가 어렵대요.
삼 분만 따뜻하게 데피고.
스토리가 어렵대.
그럼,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행을 떠나야 된대요. 발명, 아, 그래서 아빠의 말대로 발명품을 놓아.
포켓몬 마스터가 되길래?
아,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마을 어딘가에 발명품을 놓아놨다고 하네요. 그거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됩니다.
갑시다.
미안한데 횃불 하나만 줄래? 내가 횃불 하나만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저 없어요.
저도 횃불.
어, thank you.
횃불 없어.
어?
날이 밝아졌다.
아침을 만들었잖아?
오, 해바라기, 해바라기. 어,
이 모든 옛, 이 문은 옛날 가족들과 여행 갈 때 닫아놓은 문이다. 사고 당시 나는 도움을 받아야 할 상황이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위즈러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러 왔지만 모두 나를 죽이듯 살해할 듯 이상한 표정과 해- 행동을 보여주곤 했다. 결국 나는 이 담장을 넘어 이 집을 들어온 후 아예 나갈 수 없었다. 이 문을 열고 나갈 열쇠 하나 더 있으려나? 열쇠를 찾아보자. 열쇠가 우리가 찾았죠? 이거를 설치하는 거 맞겠지? 오케이.
가자.
이것은 무엇이, 이것은 무언가가? 편지가 있어. 이걸 보고 있, 있는 아들에게, 지금 이 편지를 보고 있는 아들에게 자세한 설명을 생략한다. 일단 먼저 포레민의 집으로 간다. 실시. 아, 왜 거기를
포렘이
포렘이네?
가. <laughs>
아.
여기 어, 누구네 집이야? 여기 지러네요?
무조건 표지판 책 절차에 따라주세요.
네.
됐어, 간다.
마을 밖으로 나가는 길. 마을에 아무도 없다. 조용하다. 역시 이상하다. 마을 사람들에게 걸리면 살해당할 것만 같다. 마을 밖으로 나가는 길. 포레미 집으로 가는 길이 있지 않을까? 일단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
포렘이는, 포렘님은 이제 포렘님의 냄새가 또 나지. 응.
포레미 만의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 좀 이상한.
아, 특유의 냄새.
아, 여기 이쪽이다.
이곳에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우지가 세 개 있군.
포렘. 어, 역시 찾았군. 포렘. 사고 당시 나는 전화의 전파가 잡히질 않았다. 그래야 제일 먼저 도움을 청한 사람. 바로 포렘이었다. 아, 왜 포렘이야 또 진짜.
포렘님 팬인, 팬인가 보지 뭐.
아, 정말. 포렘에게 도움을 청하였지만 포렘은 나를 보며 눈물을 흘리면서 웃었다. 이런 나쁜 시... 그때 포렘은 나를 보며 이런 말을 했다.
대신 읽어드릴까요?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계십시오.
예!
어! <laughs>
아, 미안해, 나
아, 진짜.
어느 부분에서 웃은 거야?
야, 아니, 진짜. 아, 진짜.
웃겨.
아, 진짜. <laughs> 미치겠다.
<clears throat> 마음을 가다듬고 심호흡을 해요.
가다듬고. 바닥에 피가 있다. 아, 잔상 잊혀지지 않아. 아, 나 무슨 아저씨인 줄 알았네. <laughs> 자, 나, 나 무슨 상점인 줄 알았어. 어, 미친. 가다듬고. 포레미.
흠, 흠.
포레미. 포레미.
<laughs> 포렘님 가난하시네.
아,
어, 여기 막대기 있습니다.
어, 야, 여기 뭐 있어. 빨리 들어가 봐.
서, 설리님 여기도 뭐 있어요? 아니, 지런님 여기도 뭐 있어요?
아, 그렇게 들어가지 말고! 아, 그렇게 들어가지 말고.
오! 지금 옆에 상자 있어.
그렇게 들어가지 말고, 뭐 있다니까?
제가 한번 보고 올게요.
저기 상자 있어.
어, 어, 비었음.
쭈님, 쭈
야, 잠깐만. 아, 야, 비어있어, 비어있어.
어, 비었음.
아!
우와!
어디?
가자.
제가 이야기 책은 제가 다 먹었고.
오케이. 일단, 에?
지루님, 지루님 여기 무언가 있어요.
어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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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설리님네 집 문이 있어요.
유이, 유이.
왜 여기
까버리고
어,
있어요, 설마?
들어갑시다.
진짜네? 설렌 집에 열쇠 조각?
그리고 편지도 있고.
편지?
그리고 피 다섯 방울.
아, 이거 필요 없는데? <laughs>
뭐 조합법이야?
아, 이게 일단, <laughs> 이거 우리 편지 다 읽은 거죠? 오케이.
아마,
그럼요.
자, 일단 우리가 포렘 집에 왔습니다.
포렘,
아유, 저를 무시했던 포렘이. 아, 무시래. 내가 포렘이를 이상하게,
어,
포렘이를 이상하게 만들었나봐. 얘 약간 이상한,
어, 어,
뭐야? 와, 뭐야, 이거.
오,
어, 어,
오,
이 시체에만 눈이 없다.
어.
오,
어!
아마 자주울도 포레미의 여동생일 것이다. 포레미. 원래 그럴 아이가 아닌데 누군가가 포레미를 그렇게 만든 게 분명해. 자기가, 내가 만들었다 했는데? 아, 야, 뭐, 어, 여기 있다. 설렌 집의 열쇠 조각.
뭐야, 왜 포렘님 집에 설리님의 열쇠
제, 제 집이요?
어.
조각이 있냐?
그리고 이런 게 있어.
아, 노노노, 아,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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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가, 누가, 여기에, 여기에 분명히 뭐가 있다고? 어, 잠깐만, 다 있잖아. 아, 미안해, 잘못했어.
오,
<laughs> 저희,
다 있었잖아.
도끼로 죽였어.
잘합시다.
어.
드론님, 여기 캠.
어. 아, 이게 한 사람당 한 개씩인갑다.
그런가.
어허.
어, 템 좀 주실래요? 이게, 그러면, 이게 모든 장르예요. 싹, 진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보셨던 장르가 싹 다 있습니다. 개그, 코믹, 뭐, 막장, 아니면 뭐, 울상, 아니면 뭐, 슬픈, 뭐, 막장, 뭐, 도박, 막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도박까지 있다고?
도박이요?
<laughs> 또, 있습니다.
도박까지 있어요?
도박, 도박판
완전 좋고.
백 받고
벌리러 가죠?
이거 설렌집으로, 야, 여기 책 없었어, 책?
오시죠. 네요.
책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그럼 이거 설렌집으로 가라는 거겠지?
갑시다.
오케이. 일단 레버부터 만들어서.
드론님 여기 뭔가 신기해 보여.
레버부터 만듭시다.
음, 뭐가 또 있고.
이거 분명 레버로 만들라는 걸 거야.
가버려.
여기. 우리 비치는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어머! 바보.
아, 그, 이렇게 죽였거든.
아, 미안!
<laughs>
자, 설린, 설린.
<clears throat> 제
세 번째 가야 할
망이
집, 왜 내 집
곳.
집이야, 망이.
열쇠는 내 집이야?
야, 망이도 있네, 망이. 멤버들 다 있나 보네. 우와, 우리, 우리 멤버들 다 하네?
내 집은 있나?
다섯 번, 뭐야?
다섯 번째야?
설린 집.
제 집은 어딨죠?
<laughs> 애들 진짜 귀엽다. <laughs> 야, 우리 애들 빨리 오세요.
달라달라라.
<laughs>
예.
<laughs> 완전 귀엽다, 와.
자, 얼른 오세요, 우리 애들. 네, 얼른 오세요. 네 번째.
라라라라라라.
어, 잠깐만.
누구 집이야, 여기?
야, 설린의 집이 사라졌어.
세, 어, 세 번째 집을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
설리님, 집 밀렸네?
설린, 설린.
제 집, 제 집, 제 집.
아, 여기다, 여기다. 설린의 집.
기억, 단독기 기억
여기 있다.
오케이.
상실증이 있어서.
<laughs> 설린의 집, 가자.
구구구구. 제 집이니까 제가 소개함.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
설린이의 집에 들어왔다. 나는 포렘이 다음으로 설린에게 도움을 청했다. 그런데 설린도 마찬가지로, 설린도 마찬가지로 이상한 행동을 보였다. 나에게 칼을 들고 비명을 지르면서 또다시 내 몸에 손대가나 그땐 진짜 죽어? 이건 설린이, 설린이. 비명을 지르면서 하나, 둘, 셋. 비, 비명을 지르면서 넌 위, 너는, 너는 위즈러의 멤버야!
비, 비명은 무리다, 비명은 무리다.
할 수 있어! 아, 자, 하나, 둘, 셋.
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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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또다시 내 몸에 손대다가 그때 진짜 죽어! 막 이러니까. 아, 야, 진짜 죽이면 안 되고. 빨리, 하자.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그,
여기, 여기, 회색 부분. 아, 잠깐만, 아. 무슨 테레비.
아니, 아, 잠시만요.
빨리, 빨리. 왜 그러세요? 빨리 오세요! 아, 아, 지금 그러다 위즈러님의 그겁니까? 아, 빨리 오세요. 자, 자, 시간 없습니다. 시간 없습니다. 지금 시청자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그때 진짜 죽어! 죄송.
절대 진짜 죽어!
폭로되고.
아!
진짜 죽어버렸잖아!
절대 이런 거, 절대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제발.
잠깐만요. <laughs> 매니, 매니저가 지금 다 차가지고 매니저를 못 드리네요.
로티 빼죠?
라고 하였다. 아, 그럴까?
너무하잖아. 지로님 안 보여.
나는, 나는 주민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도대체 뭐지?
아니야, 설리님은 빼요, 설리님.
내가 뭘 했다는 거야? 아빠가 사라진 후 마을 사람들 모두 이상해졌다. 이 집 단서를 찾자. 일단 뭔가 굉장히 뭔가 이상해진 게 확실해요. 일단 지금은.
주님, 일단 여기 횃불이 있어요.
집도 이상해.
집이 진짜 이상해 지금.
집이 진짜 이상해.
주님,
제
어.
누구 집인지 모르겠어.
집인데요? 제 집인데?
집이 진짜 이상해. 주인이, 주인이 누군지 모르겠어?
여기 횃불이 있어요.
어?
여기에 횃불이 있어요.
횃불? 어, 어, 진짜네? 오케이. 어, 어, 뭐야. 횃불. 오케이, 좀 밝아졌군.
열지 못하는 건가? 여기 속옷장입니까 혹시?
<laughs> 네?
할로님?
예?
손대다간 죽는다네요.
여기 속옷장이에요?
네, 문 열어요.
어, 문 열어요?
와.
<laughs> 와, 진짜 주인인 줄? <laughs> 야, 집이 넓네.
없어!
일단 좀 많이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있어요.
없어, 내가 부셔봤어.
아니, 거기 말고.
열어봤다고.
철문 있는데.
열어봤다고, 내가.
아니에요, 있어요.
속옷 없어?
없어.
아니, 있다니까?
아, 좀 찾아라니까?
옷이 마감도 있네.
이거 뭐 없는 건가?
와, 얼굴, 얼굴 증발할 뻔.
있는 것 같아요.
우리들이 맨날 그러면서 방송을 하고 있다고. 후후.
여기도 위 층이 있어요.
여기도 위층이 있네?
또 삼 층이 있어요.
제 집, 제 집 꽤 넓네요.
그러게요. 이거, 이거 사채를 쓰시던 이분이 어제. <laughs> 이곳에 열 방법을 찾자.
저쪽에 문이 있어요.
설린이네, 어, 설린이 방이 유독 저렇게 자물쇠 잠겨있는 무기가 뭘까?
스님! 스님, 여기에 뭐 개구리 집이랑 두꺼비 집 있어요.
개구리집과 두꺼비집이 있다고?
네. 설레님은 두꺼비니까 가죠.
어!
갑시다.
잠깐만. 일단, 일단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
뭐야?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오케이.
여기 맞아, 여기 맞아.
맞아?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아, 여기 맞아. <laughs> 착한 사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어!
아, 그래? 난 착하니까.
난 나빠서 못 들어갈 것 같아.
이 많은 레버 중 한 개의 문, 문을 열 수 있는 레버래. 오, 잠깐만. 그렇다면 설린.
하나씩 눌러보죠.
설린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차례차례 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키, 오키.
제가 방을 가볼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도록. 오케이, 오케이.
가면 말이요, 가면 말이요.
자, 오케이. 어, 도착했어. 자, 일 번 레벨 내리세요.
내렸어요.
자, 아니에요. 두 번 레일.
내렸어요.
자, 아닙니다. 세 번 레일. 아니에요.
내렸어요.
사 번.
스님,
아니요, 좋아하는 번호를 찍어봐요.
어, 몇 번까지 있어?
이거 있는데 그걸 해야 돼?
아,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이거 줬는데?
안 돼, 제작자가 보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뭔가, 아니야. 제작자 보고 있다. 우리에게 제작자 없었다면 왜 그랬었지만. <laughs> 제작자 보고 있다고?
스물네 개의 레일이 있어요?
일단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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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나하나씩 다 해봐. 어.
오케이.
내렸다, 닫혔다, 내렸다. 그러면 내가 열리면은 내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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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고고.
이곳은 엄지 아, 아주마이의 방. 아주마이? 아주마이!
아, 제발.
단서 될 만한 걸 찾아보자.
아지매!
응.
부르셨어?
아, 너 말고요.
어? 그쪽이요?
어, 어. 아, 저런 방송하셔야 돼요.
오!
어, 야, 이거 컴퓨터 완전 좋잖아?
준비해놨어요.
스님!
어?
부근까지 돼.
삼십육 인치, 삼십육 인치.
<laughs> 자체 부금이네. 아, 설렌집인데, 이거 근데? 구멍주 진짜기를 찾자.
아.
진짜, 와, 여러분들.
저는 여기 엄주,
예, 그럼 왜 부르시죠?
아니, 결청님.
엄지 아줌마의 전세방이에요.
아니, 결청, 아니, 여러분들.
예.
아니, 구멍 여덟 개가 있는데, 어디가 진짜 같습니까?
예. 아, 저가 또 이런 거 잘하죠.
아, 그렇지요.
여기에요!
어, 벌리님 먼저 가셨네?
아, 아닌 걸로.
네, 죽었습니다.
여기
저
아, 저는,
아닙니다.
또한 저, 저 여기, 저 여기.
스님은 조심해야 돼.
아닙니다.
저는 될놈입니다.
그럼 여기다!
어.
스님 여기야! 구라야.
오케이. 거기라고?
아니야, 구라야.
이런 몇차야, 자, 자, 나 죽을 뻔했어.
어, 저, 저, 뭐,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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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어딘데?
여기, 여기, 맨 끝에.
어허.
여기다.
아니야, 여기 오지마. 길이 막혀있어.
맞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에요.
어서 구라야! <laughs> 우리도, 어디서, 아, 그러지 마!
내가 죽일 거거든.
가자.
어.
이거 뭐야?
뭐지?
레버. 망의, 망이의 집 열쇠.
설리님 이렇게 나가다니.
편지가 있어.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아들에게. 안녕? 안녕. 왜 너에게 받을 편지가 왜 설린이 집에 있냐고? 참 궁금하지.
네.
그럼 이 마을의 비밀과 함께 이곳 어딘가에 나의 발명품이 있지. 일단 지금 편지 옆에 망이의 집으로 가는 열쇠가 있으니 망이의 집으로 가보렴. 망이의 집으로 가보래요. 가자.
<laughs>
근데
이거 밟아야 될 것 같은데?
고고고고.
생각해보니까 아버지가 그럼
어?
밟아줘야 돼.
설리님이랑 친분이 있다는 거야?
그런가?
네?
아니, 생각해보면 그러네.
왜, 왜 이게 설린이 집에 있던 거지?
싫었습니다.
망이 집. 망이 집이 어디였더라?
아까 저쪽에 있었어.
여기야? 여기야?
어, 거긴가?
한 바퀴 삥 돌아서.
여긴가? 어, 여기다.
파란색이야.
오케이, 망이.